아, 그걸로 잡을 거야? 아, <laughs> 귀여워. 예준아, 잡아서 여기다 넣어봐.
야, 다리를 하나 손에다 얹어봐봐. 딱 붙게.
피한다, 야. 예준아. 야, 야, 야.
아, 잘려.
야.
그냥 머리를 잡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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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오, 야, 완전 붙었다, 야.
아, 나와. 얘 물어?
안 물어.
안 물어.
안 문대. 야, 예준아.
<laughs>
으아, 느낌이 이상해. <laughs> 으아, 느낌이 너무 이상해.
예준아 만져봐. 오. <laughs>
낙지. 예준아, 낙지.
그대로 입으로 가져가면 돼.
미끌미끌.
과일?
입으로 가져가.
과일 한 입 먹어봐.
와. 이걸 어떻게 먹냐 또. 몰라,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?
나 어디다 먹어?
<laughs> 아우, 미끄러워.
탕탕이 그냥 작게 썰어갖고 참기름 찍어갖고 먹어. 예린이 좋아하잖아.
예린이 나갔나?
아, 예진이.
예진이 갔어. 한참 갔어.
아, 그럼 예린이. 나 이거 까꾸로 입었어 오늘.
응?
와, 대단하다, 예준이.
까꾸로 입었다고? 헐.
까꾸로 입었어.
까꾸로 입고 다녔어?
아,
너 대박이다, 야.
아무도 몰라.
네 패션이구나.
응.
응.
이게 안에 치마가 너무 짧아가지고 바지를 안 입고 다녔는데.
어, 야, 너 안 비려?
야, 어.
어, 주여.
똥꼬 보이겠다.
어, 그럴까봐 바지를 잘 가지고 왔어.
엄마 아빠 반응이
잘했네.
해야지, 해야지.
너무 귀엽다.
해야 돼.
맛이 이상하지? 그 물을 먹어.
그거 왜 먹어?
예준아, 낙지 만져봐. 오,
뭐?
오, 오.
괜찮다면 손에다 올려줘 볼까?
그러고 싶어.
느낌이 근데 안 좋아.
어, 이상해요?
해볼까? 내가 손에다가 해줄게. 여기 느낌이 이상해. 느낌이 이상해.
빨리 파. 야야, 빨리 파.
어.
팔 뺀다.
손 빼.
팔 뺀다, 뺀다.
아, 너무 이거라고 하네.
예준이 만져봐요.
팔 뺀다.
이거 낙지. 예준아, 이거 낙지? 응, 이거 낙지. 아우, 미끄러워. 우와, 오, 예준이 손에 닿다.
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?
<laughs>
그걸 아직 상의를 못했어.
음.
그거 잔금 시간을 맞춰서 만나서 먹고 그러고 나서 가전제품이라면 그러고 나서 천천히 살 것 같아.
막 머리도 잡네.
그래, 집에 들어오고 나서 사도 돼.
왜냐면 시간이 그렇잖아.
금방 와 가지고.
너무 많이 남아서
그거 거기다 올려, 자기야, 저거 저기다 올려놓으면 안 돼.
이사를 빨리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어, 어.
장검 치르는 날.
머리를 누르니까 다리가 막 올라와서 얘 손을 <laughs> 감싸는 거예요. <laughs>
반응 봐. 예준이. 예준이 약간 스타성이 있네.
이거 봐, 머리를 누르니까.
귀여워. 느낌이 예준아, 예준, 느낌이 어때요?
처음 맛보는 느낌이야.
예준아, 이거 뭐야?
처음인 거죠?
네.
예준아, 뭐야? 뭐야?
이거?
이거. 이제 안 만질 거예요? 이제 관심 없어.